빙고맨 유튜브. 예! 예! 선호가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, 선호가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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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
아, 나 너무 잘 치는 것 같아.
페이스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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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빅메달 수여식. 상이야 상.
감독님, 이거 진짜 자그마한 메달인데 우리 감독님 배구 팬들이 걸어드리는 메달입니다.
아, 네. 아, 네, 고맙습니다.
다음에는 진짜 메달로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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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 자, 우리 선수들도 하나씩 걸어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배구 팬들 너무 감사해요.
네. <laughs> 네.
네, 부상 없이 잘 끝낼 수 있었고 응원 덕분에 우리 선수들 마지막에 웃을 수 있었습니다.
네.
앞으로도 저희 배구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선수들 많이 응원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
네. 자, 우리 선수들 메달 한 번씩 걸어주세요. 캡틴! 부주장. 와, 우리 배구 팬들이 직접 걸어주는 메달이에요. 야, 이거 버리면 안 된다. 가람이! 와.
축하드립니다.
빨리 메달 걸어주세요, 우리 수미. 이야, 수비! 와, 세지! 아, 좋아! 와. 다음 누구야? 딸기!
예, 제이, 와. 은지 어딨어, 은지? 와. 야, 누구야? 엄마, 재현이, 재현이. 다 받았나? 지훈이! 오. 코치님, 빨리 와, 신코치! 신코치! 신코치 빨리 와. 빨리 매니저. 매니저님 빨리 와요, 매니저님. 와. 분석관님! 예! 아, 우리 인혁쌤! 와. 민기쌤! 아, <laughs> 원장님! 예! 와! 와, 민금이, 민금이! 와! 야! 야! 와! 한국! 화이팅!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! Thank you! <laughs>